Got one here. shield. Reloading. Right in front of me. Taking fire. Well, they are you, First blood. Imagine passing out before you even take us.

배터리... 어 나도 왔고 어, 나 배터리 없어가지고맞다맞다어 왔다 쟤 어, 어떻게 살렸냐? 어 나이스 어, 내가 막아줄게 왔다 이 뭐지 이어 나도 왔다 음보다 뭐야 이거? 쏜다 <laughs> <laughs> 얘쏘데 어? 떨어져야 되는데 떨어질 아... 수 있어? 어. 아아이 제... 아니 킬이었음? 아니 아니야 왓슨이랑 짱놈 새끼 음... 이거 와 왓슨이랑 발키인데야이 새끼들은 내가 은징해야 어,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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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니까 너야날 <laughs> <죽었다, 이> <laughs> <laughs> 어, 왔어, 이 지금 여기 있네. 나이스, 왔음잘거 나이스. 응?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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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어, 우리 어금어리뒤금 우리 지금, 디 어.. 우리 지금, 남았네? 어? 아예 마음 우리 지지는데 이러면? 하면 나는 이렇게 나도 버린정 척만 할래 저야 저녀도... 주먹 쥐러서 는데 주먹 쥐야 할까? 아 주먹 쥐지고 올총 버려 총 버려 <laughs> 총다 버렸어 <웃음> <웃음> 잘 가라 범부여 <laughs> <웃음> <웃음> 응 얘도 입었어 아유 야야링 맞아있었어 가 <laughs> 아유 야 <웃음> 아유 한대 줄래 한번? 아야 갑자기 궁쓰면서 발악하는데 <laughs> <laughs> <붕 써봐. 웃음> 야 이렇게 우승한다고? <laughs> 어이가 없네 그냥 너무 뭐 인상 깊은 1등이었네 맞긴 해 근데 우리 그팀 우리 그거네 <laughs> 아까 그팀 우리 페스파인더랑 응. 그까 그까이 살았네 그러네 그 우리 서로 저, 서로 그 예의 있는 녀석들끼리 살았네 그러니까 나는 의심했지만 제대로 우리 믿고 있었네 <laughs> 야 그래도 다행히 정의 구현을 끝냈네 어? 그 쌍둥이 새끼를 다잡아가지고 <laughs> 인정